안녕하세요, 츄르입니다. 오늘은 발주품이 새로 와서 그거 같이 터보려고 해요. 먼저 칼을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왜 이렇게 안 터지죠? 짜잔! 이렇게 꽉 채워서 왔어요. 이제 물품을 소개하러 가볼까요? 고고! 우선 제일 먼저 보여드릴 건 명함인데요. 저한테도 드디어 명함이 생겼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짜잔! 되게 귀엽죠? 말티즈를 안고 있는 캐릭터 모습입니다. 제가 흰강아지를 키워서, 말티즈를 키워서 이렇게 주문 제작을 의뢰했어요. 그리고 뒷면에 보면은 제 활동처가 나와 있는데 인스타, 유튜브 츄르잡화점, 번개장터 츄르잡화점, 카카오스토리 츄르잡화점, 블로그 주소, 스토어팜 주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제 구매해주시는 분들한테 한 장씩 넣어드릴 건데요. 이거 보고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명함 재질이 망했어요. 제가 엄청 옛날에 명함을 한번 발주해봤는데 그때 재질을 까먹어가지고 이번에 스노우지로 했었는데 스노우지를 했더니 비코팅이 되어가지고 코팅이 안 되어 있어가지고 망했습니다. 만약에 명함을 제작하실 분들이라면은 제발 스노우지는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명함을 발주한다면은 무광아트지로 발주할 거예요. <laughs> 명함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인스는 차차님의 마이메리라는 인스인데요. 옐로우 버전과 브라운 버전이 나왔습니다. 옐로우 버전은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약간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브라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되게 이쁘죠? 제가 앞으로 이제 차차님하고 작업을 많이 하게 될 것 같아서 이런 류의 그림을 좋아하는 분이시라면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을 자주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이번에 미니구사님에게 주문 제작을 맡긴 피크닉 비긴스인데요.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뽀시래기들이 피크닉을 즐기는 모습이에요. 크기는 구 곱하기 십삼으로 좀 큰 편이고 손바닥 하나 정도의 크기입니다. 재질은 투명이에요. 마이메리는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이것도 재질 두 가지 다 투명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물품은 미니구사님에게 주문 제작을 맡겼던 도무송 시리즈인데요. 블루 피크닉 원형 도무송, 핑크 피크닉 원형 도무송, 피크닉 자전거 C형 도무송, 피크닉 사랑꾼 C형 도무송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세하게 보여드리자면 블루 피크닉 원형 도무송은 오오 사이즈이고 무광아트지 재질로 되어 있어요. 칼선은 이렇게 떨어지는 원형 도무송입니다. 그리고 핑크 피크닉 원형 도무송도 오오 사이즈고 무광아트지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칼선은 똑같이 이렇게 원형으로 떨어집니다. 피크닉 자전거 C형 도무송은 육십육 사이즈의 무광아트지로 이렇게 칼선 따라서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피크닉 사랑꾼 C형 도무송은 육십육 사이즈고 무광아트지 재질이에요. 이렇게 칼선 따라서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신상 후기는 끝이 났고요. 설명창과 댓글창에다가 제가 가격이랑 업체 링크 걸어놓을 테니까 구매하고 싶으신 분은 그거 보고 타고 들어와서 구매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